1층에 약국이 입점이 되어 있고 약국 옆에는 자선당 한의원, 그리고 2층에는 가정의학과 의원, 3층은 치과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가 약 한 70평 정도 되는데 지하는 지금 현재 공실이고 4층, 5층 복층형 구조인데 4층, 5층도 지금 현재는 공실입니다. 이 전면도로 해당 건물 바로 앞에 전면도로 왕복 6차선 35m 도로를 끼고 있고, 그리고 바로 앞에 전면에 횡단보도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건물 앞으로의 유동인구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저쪽 보이시죠? 버스 승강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고 버스를 타시는 유동인구, 해당 건물 앞으로의 유동인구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른쪽 우측면인데 우측면 벽면이고요. 우측도 약 한 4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 대로에서 안쪽 주택가로 진입을 하는 관통도로에 접해 있고, 좌측으로 가볼게요. 1층에 약국 그리고 한의원, 건물 전면 모습이고 전면도 관리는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이 1979년도에 건축이 되어 있는 올 상가 건물인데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좌측면인데 좌측은 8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 좌측도 이런 작은 횡단보도에 접해 있고, 좌측도 이 대로에서 안에 주택가 그리고 주택가와 작은 상권으로 연결되는 이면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여기가 좌측면이고 좌측면 공간도 깨끗하죠. 그 뒤쪽인데 진짜 이 뒤쪽에 이 주거시설을 보시면은 단독주택 그리고 신축, 구축, 1, 2, 3룸 다가구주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웬만한 대단지 아파트 주거시설보다 여기는 진짜 인구 밀도도 더 높고 진짜 많습니다. 이쪽 해당 건물 뒤쪽이나 그리고 저쪽 맞은편 있죠? 맞은편 대로변 뒤쪽 진짜 이런 다가구주택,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나홀로 아파트 있죠? 이런 주거시설 굉장히 많습니다. 인구 밀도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 이쪽 배후 수요, 배후 세대 굉장히 많고, 여기에서 거주하시는 거주민들이 이쪽 대로변 상권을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건물의 뒤쪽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 공간입니다. 대지 면적이 133.6평이기 때문에 뒤쪽에 주차장 공간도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이 대로변 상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쪽 방향으로 횡단보도로 도로를 건너서 직진을 하시면은 약 한 5분 정도 가시면은 대전 복합터미널, 시외버스와 고속버스 복합터미널이 위치해 있고, 이쪽으로 쭉 직진을 하셔서 좌회전을 해서 차로 한 10분 정도 가시면은 경부선 대전 IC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이나 광역교통 인프라 진짜 최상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뒤쪽이나 해당 건물 뒤쪽이나 맞은편 대로변 이면에는 진짜 굉장히 엄청 많은 주택가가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주거 밀집지역 굉장히 많습니다. 이 상권을 보시면은 해당 건물에도 이런 약국이나 의원, 한의원이 있고 앞에 음식점, 고깃집, 상점, 크고 작은 소형, 중형, 상점, 그리고 먹자 상권도 이쪽 잘 갖추어져 있고요. 상업시설, 판매시설, 그 주유소, 그런 상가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저쪽도 대형 크리닉 건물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진짜 이런 주거 밀집 지역이 있기 때문에 이 대로변에 이렇게 좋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진짜 여기는 유동인구나 배후 수요가 없으면 이런 상권이 형성이 되지 않죠. 해당 건물 같은 경우는 진짜 내부 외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이 1층 공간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1층 공간 바닥인데 이게 79년 연식에 비해서 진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2층과 3층이 의원이기 때문에 이 의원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진짜 내부 시설은 잘 관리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승강기 설치가 되어 있고 진짜 깨끗합니다. 지하가 약 한 70평, 전용 면적 한 60평 정도. 여기가 지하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그렇게 깊은 지하가 아니기 때문에 지하 누수나 결로, 습기도 없이 진짜 깨끗하게 지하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 바로 옆에 이런 버스 승강장, 진짜 교통량 많은 대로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이제 광고 효과도 좋고, 이 횡단보도 상권에서 상권으로 이어지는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유동인구 진짜 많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불경기고 침체기잖아요. 침체기에 이런 급매 물건 하나 잡아 놓으시면은 나중에 어느 시점에 가서 경기가 회복이 되면은 그때 가서 진짜 충분한 제 값어치를 하는 위치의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의 개요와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133.6평이고 연면적이 332평입니다. 용도지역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5층 올 삼각 건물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979년도에 건축이 되어 있고 내부 승강기 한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도로 35m, 그리고 전면 바로 앞에 횡단보도를 끼고 있고 이 좌측과 우측면 모두 다 도로에 접한 삼면이 도로를 끼고 있는 위치라 접근성, 가시성 상당히 우수한 위치입니다. 지금 현재 보증금은 공실을 제외하고 6억 6천이고 월세는 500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공실까지 완전히 임대가 되면은 보증금 7억 2천에 월세 660이 발생을 합니다. 매매 가격 같은 경우는 최초 가격 31억에서 무려 6억이 다운이 되어 있는 지금 현재 급매로 25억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급매라고 해서 이 건물에 뭐 누수나 물리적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개인 사정상 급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로변, 먹자상권, 병의원, 클리닉 상권, 판매시설, 상업시설, 상권 좋고 진짜 해당 건물 앞으로의 유동인구도 아주 많습니다. 진짜 이 뒤에 그리고 해당 건물 뒤쪽 그리고 맞은편, 대로변, 이면 뒤쪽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나홀로 아파트, 주거시설 굉장히 많이 밀집한 주거 밀집지역입니다.